안녕하세요, 꽃잎치와와입니다. 오늘 제가 초코칩 쿠키 만들 건데 먼저 얘 시작부터 보여드릴게요. 일단 얘 시작은 십 원보다 크기가 작은 편이에요. 제가 이거 만든, 만들어서 동영상 찍어서 올렸는데 그게 이십팔 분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엔 좀 짧게 해보려고 해요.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준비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약화이트 수지점토, 이 약화이트 수지점토는 이게 없으시면 풀점 준비해주시면 되는데 풀점은, 풀점은 그, 풀, 아, 풀점을 하실 분들은 하얀색 물감 섞어주셔야 되고요. 그, 그 다음에 예, 채색 팔붓과 갈색, 황토색, 파스텔, 그 다음에 호일 필요하고요. 목공풀, 초콜릿 토핑, 옐로우 오커색 물감, dotting tool, 혹시 모르니까 물티슈 준비해주시고요. 네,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초콜릿 토핑은 만드는 방법 따로 안 올릴 건데 나중에 신청이나 제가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칼도 준비해주세요. 전 도로코 칼 준비했고요. 일단 사실 양만큼 뜯어주세요. 네, 이걸로 예, 그, 이거 황토색으로 염색해줄 건데요. 어차피 채색도 할 거니까 소량만 해주시고요. 네, 이렇게 계속 섞어주세요. 네, 이번에는 제가 조금 말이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빨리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만 더 섞을게요. 물감 조금 더 추가했고요. 네, 이렇게 섞어주었고요. 그리고 제가 사용한 점토의 양은 대략 십 원에 동그랗게 했을 때 이 정도, 납작하게 두께감은 십 원에 딱 크기를 맞춰서 두께감은 이 정도. 네, 이 정도로 십 원짜리 크기 완전 대박 소량을 짰어요. 아, 짠 게 아니라 따, 뺐어요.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쭉 널쭉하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하실 크기만큼 잘라주세요. 너무 많이 나오나? 이건 이 두 개는 보류해둡시다. 네, 점토 보관함에 넣어놨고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납작하게 펴주세요. 이 칼은 필요 없고요. 그 다음에 초코칩 토핑을 이 안에다 넣어주세요. 이러시면 되고요. 네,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섞어주세요. 네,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해주시고요. 뭔가 뽀샤시한다? 그리고 파는 도, 그, 다이소 거고요. 도마. 어, 나 이거 또 납작하게 하냐. 네. 네. 그 다음에 이런 데다 붙여주시고요. 살짝 아깝지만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러신 다음에 이렇게 톡톡 두드려. 근데 이거 너무 촉촉. 근데 저희 욕심이 조금 컸던 것 같아요. 초코칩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어주시면 안 돼요. 저 점도 다시 추가했습니다. <laughs> 이거 제가 어떻게 했죠? 저번에. 아, 양이 많으면 크기가 커지는데. 그래서 제가 양을 조금씩 조금씩 사용하는 거예요. 옛날에는 미니어처 뭔지 잘 모르고 그냥 말만 듣다가 크게 크게 만들었거든요. 크기를. 이제는 작게 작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네. 이게 실제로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. 네, 다시 데리고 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많이는 필요가 없고요. 이제 여기다 이렇게 박아줄 거예요. 조금 자연스럽게 해주셔야 돼요. 목공풀이 너무 많으시면 안 되니까 닦아주면서 해주세요. 오늘따라 잘 안 된다. 너무 이걸 낮게 했나봐요. 이거 망쳤다고 해야 되나? 오늘은 그냥 하나만 할게요. 저건 나중에 하면 되니까. 이렇게 구멍을 미리 봐주시고 하시는 게 더 편하긴 해요, 솔직히 말하자면. 대충 다 끼워주고 왔고요. 네, 이제 갈색, 황토색 물감을 채색해줄 거예요. 일단 황토색으로 전체 다 색칠을 다 칠해주고 왔고요. 네, 이렇게. 티는 잘 안 나시겠지만 네, 다 칠해주고 왔고요. 이제 갈색을 이렇게 끝부분에다가 칠해주세요. 너무 많이 칠해주시면 안 되니까.
웬만하면 바니쉬 준비해주시고요. 바니쉬 용 붓도 완전 소량만 필요하기 때문에 이쑤시개로 할게요. 초콜릿 부분에만 칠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되었고요. 편집을 통해서 다 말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그 망친 것도 이것도 만들고 올게요. 뿅 이렇게 됐는데요. 이거는 아까 바니쉬 칠한 거, 이건 전체 다 바니쉬 칠한 건데 이게 더 나은 것 같죠, 여러분들도. 바니쉬 칠하니까 꼭 캐러멜 팝콘 그 느낌 나요. 그러니까 바니쉬 칠하지 마시고요. 채색이 덜 됐나? 대충 여러 개 해주고 왔고요. 뭔가 실제가 더 괜찮은 것 같긴 한데. 그 다음에 네, 어쨌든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 어디 가니?